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부고는 간략하게입니다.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다 함께 찬미가 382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생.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생. 주 언제 다시 혹낮에 혹 밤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세.
J.N. 앤드류스만큼 논리와 추론에 밝은 사람도 드물다. 7개 국어를 구사하던 그는 세상 지식과 종교에도 해박했다. 언젠가 성경을 얼마나 암기할 수 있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앤드류스는 이렇게 대답했다. 글쎄요, 구약은 다 외우지 못하겠지만 신약 성경이 사라진다면 제가 다시 그대로 옮겨 쓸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 앤드류스를 재림교회의 첫 공식 해외 선교사로 유럽에 파송했을 때 엘렌 화잇이 스위스의 형제들이여 이곳에서 가장 유능한 인재를 보냅니다 라고 말한 것도 무리가 아니다. 유럽에서 8년 이상 사역한 앤드류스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했다. 폐결핵에 감염된 그는 1883년 4월 23일 Advent Review and Sabbath Herald 편집장인 유라이어 스미스에게 편지를 보냈다. 지금 나는 크게 탈진하여 죽음을 앞두고 있네. 내가 부담을 느끼고 있는 한 가지를 부탁하려 하네. 자네는 곧 리뷰지에 나의 부고를 싣게 될 텐데 부고는 그 어떤 찬사도 없이 아주 간단하면 좋겠다고 진지하게 부탁하네. 3분의 1 칼럼 정도면 충분할 걸세. 이렇게 요청하는 이유는 자네가 호의적인 마음으로 내게 과분한 기사를 작성하는 수고를 할까 염려되기 때문이네. 내가 최선을 다한 일에도 조금은 나의 사심이 섞여 있었고 하나님과 인류를 향한 사랑에도 부족함이 있었네. 그러니 내 부탁을 들어줄 것을 이렇게 진심과 애정을 담아 간청하네. 1883년 10월 21일 앤드류스는 세상을 떠났고 그의 부탁도 반영됐다. 10월 30일자 리뷰 앤드 헤럴드에는 고인에 대한 찬사가 최대한 생략된 앤드류스 목사의 부고가 실렸다. 뛰어난 재능으로 성공과 찬사에 둘러싸일 때도 겸손을 잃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재림교회 최초의 선교사 J.N. 앤드류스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신앙의 본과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강했던 분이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는 그의 말씀에 대한 사랑이 잘 표현된 고백이 등장하죠. 성경 암송을 주로 하던 그는 구약은 다 외우지 못하겠지만 신약 성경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다시 그대로 옮겨 쓸 수 있을 정도로 말씀에 대한 사랑과 열심이 굉장했던 것입니다. 그의 삶을 조금 들추어 보면 그는 15세 때 안식일 기별을 받아들이면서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2살 때 베이츠와 제임스 화이트와 함께 출판 사업을 운영하면서 재림기별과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썼지요. 그렇게 복음 전파에 대한 강한 열정으로 가득 찬 그는 1874년 재림교회 대총회가 파송하는 최초의 공식 선교사로 파송이 됩니다. 당시 앤드류스는 17살의 아들과 12살의 딸 메리를 데리고 함께 선교지로 떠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삶을 바치고 복음을 전하는 삶에도 시련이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남매와 함께 열심히 신문을 만들어 복음을 전하던 어느 날 그의 딸 메리가 폐결핵으로 눈을 감고 맙니다. 딸을 잃은 아픔과 슬픔으로 좌절하고 쓰러질만 했지만 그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고 다시 선교지로 나아가 복음 전도를 이어갑니다. 남은 그의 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여 매일 글을 썼고 그것을 인쇄하여 만든 신문을 통하여 선교에 열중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앤드류스도 건강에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의 딸과 같은 지병으로 아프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와중에도 눈을 감기 얼마 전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 힘을 바치다가 눈을 감게 됩니다. 이렇게 그의 삶을 보면 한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그의 삶은 칭찬받기에 충분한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삶을 정리하는 와중에 오늘 기도력에 나온 편지를 쓴 것이죠. 자신의 죽음에 대한 부고를 작성할 친구에게 자신에 대한 어떠한 칭찬도 수고도 생략하고 정말 짧게 부고를 알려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편지를 마무리하는 내용이 우리의 마음을 울리게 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한 일에도 조금은 나의 사심이 섞여 있었고 하나님과 인류를 향한 사랑에도 부족함이 있었다네. 마치 바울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여 복음 사업을 전하고 주님의 종으로 살았지만 그는 그의 자랑을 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생애가 알려지기보다 예수님의 생애가 알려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사랑은 행동하는 겸손이라는 말처럼 하나님께 대한 그의 사랑은 행동하는 겸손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세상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죽음보다 그분의 죽음이 알려지고 나의 생애보다 그분의 생애가 알려지는 삶을 기뻐하게 되는 저와 모든 청취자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의 기도력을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가 드러나고자 할 때가 얼마나 많나요? 오늘 한 선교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을 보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예수님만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우리도 그 사실에 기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신앙의 삶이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